이 강 조건문입니다. If then, if, switch, activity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건문은 조건에 따라 프로그램의 실행을 제어합니다. 조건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연산자를 통한 비교나 논리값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우선 알아볼 것은 비교 연산자입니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와 같이 일반적으로 수학에서 사용하는 부등호 외에 같지 않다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 연산을 통하면 boolean 값이 출력하게 됩니다. 즉, 비교를 통해 나타내는 값이 참이면 true, 거짓이면 false를 출력합니다. 다음은 논리연산입니다. and, or, not을 사용해 연산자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nd의 경우 두 값이 모두 true일 경우 true이고 이외에는 모두 false를 출력합니다. or의 경우 두 값 중 어느 한 값이라도 참이라면 true, 모두 false일 경우 false를 출력합니다. not의 경우 기존에 출력되는 논리값의 반대를 출력합니다. 즉, true 값일 경우 not을 만나면 false로 변하게 됩니다. 이번 강의에서 알아볼 세 가지 조건문 중 첫 번째로 if then activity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이라는 정수형 변수를 선언하고 if then activity를 생성합니다. Then 부분으로 들어가 택시 타기가 출력됩니다. If then에서 true일 때 작업을 지정해 주었다면 if의 경우 참 거짓일 경우 모두 동작합니다. 각각의 값일 때 실행할 activity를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 실행 과정도 작업할 수 있는 if activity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이라는 변수의 값이 오천 이상인지 확인하는 조건을 입력하겠습니다. 오천 이상일 경우 택시 타기라고 출력되도록 then에 로그 출력을 넣겠습니다. 오천보다 작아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else에 걸어가기라고 로그 출력을 넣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돈이 만 원이므로 오천 원보다 커서 택시 타기가 출력됩니다. 가지고 있는 돈을 이천 원으로 바꾸겠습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므로 걸어가기가 출력됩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치입니다. Switch activity는 expression의 다양한 값을 가질 수 있는 변수를 넣어 해당 값에 따라 다른 행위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디폴트의 경우 케이스에 해당하는 값이 없을 경우 수행하는 작업입니다. 처음 초기 자료형을 string으로 선언했다면 케이스 입력 시 따옴표를 입력하지 않습니다.
강의 자료로 예를 들면 근무 상태라는 변수가 휴가와 일치하면 케이스 휴가의 작업을 수행하여 휴가 중입니다를 출력합니다. 근무 상태라는 변수의 값이 케이스에 해당하는 휴가, 출장, 회의, 근무와 모두 일치하지 않는다면 상태를 알 수 없습니다라는 디폴트 값으로 가게 됩니다.
근무 상태 변수를 선언하고 초기 값으로 휴가를 넣겠습니다. Switch activity를 가져옵니다.
Expression에 근무 상태를 넣습니다. 디폴트, 케이스 값을 각각 입력합니다. 각각 케이스에 강의 자료와 같은 결과 로그를 넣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휴가 중입니다가 실행됩니다. 각각 대응하는 값이 출력되고 케이스에 없는 병가라는 문자열을 근무 상태의 기본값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값이 없으면 디폴트 값이 출력됩니다.
조건문을 다양하게 활용하기입니다.
정수형의 값을 비교할 경우 내가 가진 돈은 오천으로 조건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자열의 비교의 경우 특수한 문자 대신 equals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equals 함수를 통해 괄호 안의 문자열과 기준 문자열을 비교하여 같으면 true를 반환합니다. contains 함수는 괄호 안의 문자열을 기준 문자열이 포함하고 있으면 true를 반환합니다.
기준 문자열을 선언합니다. 로그에 기준 문자열을 넣고 equals를 사용해 봅니다. 결과가 bool 값이므로 toString으로 형 변환을 해줍니다. Contains를 사용해 봅니다. Contains 또한 bool 값이 출력되므로 이를 문자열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Length를 통해 문자열의 길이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Trim의 경우 문자열 속 공백을 제거해줍니다. Substring의 경우 괄호 안에 시작하는 인덱스와 마지막 인덱스를 넣어 해당하는 문자를 잘라냅니다.
여기서 문자열의 인덱스란 맨 앞 글자부터 영으로 시작하는 순번을 매긴 것입니다. 예를 들어 AntBot Studio에서 인덱스 영 번은 A이고 인덱스 이 번은 T입니다. 문자열에서는 공백 또한 문자로 취급하여 열두 번째 인덱스는 공백입니다. Substring의 괄호 안에는 시작 인덱스와 끝 인덱스 플러스 일의 값을 사용합니다.
기준 문자열의 길이가 십오보다 큰지 확인해 봅니다.
Trim을 사용해 공백을 없애고 길이를 다시 확인해 봅니다. Substring을 사용해 문자열을 잘라내 봅니다. 이 값이 ant와 동일한지 확인해 봅니다.
앞에서 사용한 비교 연산자와 논리 연산자를 동시에 사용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택시비라는 변수를 선언합니다. If then activity를 넣어 조건을 만듭니다. and를 사용하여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쓸 수 있습니다. Then에 해당하는 부분에 로그를 넣습니다. 택시비의 값이 조건을 만족하므로 로그를 출력합니다. 다른 두 변수에 조건을 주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 로그가 출력되지 않습니다. 조건문에 or과 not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있는지 여부 변수를 선언합니다. If activity condition에 조건을 넣습니다. 조건을 만족할 경우 then, 만족하지 않을 경우 else로 들어갑니다. or 연산의 경우 두 변수 중 한 값이라도 참이라면 true를 반환합니다. Not의 경우 boolean 값을 뒤집어 줍니다. 비가 오는지 여부 값이 false이므로 true가 됩니다.
Not 괄호 안에 논리값이 있을 경우 안의 값을 뒤집어줍니다. 이 경우에서는 두 값이 false이므로 false를 뒤집어줍니다.
앞에서 공부한 조건문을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예제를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